너희 성냥팔이 소녀 아니?
그건 슬프잖아요. 맞아.
<laughs> 그런데 성냥팔이 소녀한테 가족이 되어주면 어땠을까?
성냥팔이 소녀는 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치. 들어볼래?
네.
옛날 옛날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한 소녀가 있었어요. 소녀의 아버지는 성냥더미를 소녀에게 주며 모든 성냥을 팔기 전까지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하지만 성냥을 사는 사람은 많지 않았어요. 소녀는 춥고 배가 고팠어요. 너무나 추운 날씨 탓에 성냥팔이 소녀는 손을 녹이기 위해 성냥 한 개피에 불을 피웠어요. 그러자 소녀 눈앞에 큰 난로가 놓여져 있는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그때 한 아주머니가 소녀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 소녀야, 추운데 여기서 뭐하니? 혹시 갈 곳이 없다면 나와 함께 갈래? 소녀는 환한 미소에 아주머니를 따라갔어요. 도착한 곳은 이웃 동네 빵가게였어요. 아주머니는 소녀에게 맛있는 빵을 주고 소녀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었어요. 소녀에게 아주머니는 멘토가 되어주었어요. 그 뒤로 소녀는 열심히 아주머니를 도우며 빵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그렇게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세월이 흘러 20살이 되었어요. 소녀는 더 이상 성냥을 팔지 않았어요. 거리에서 구걸도 하지 않았어요. 열심히 자신의 멘토인 아주머니를 도우며 제빵 기술을 배웠고 동네에 작은 가게를 차리게 되었답니다. 소녀는 아주머니처럼 가정이 어려운 아이에게 빵을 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빵 만드는 방법도 알려주며 또 다른 소녀들의 멘토가 되어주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배고픈 아이에게 빵만 주시겠어요? 도움이 필요한 아동 청소년의 멘토가 되어주세요. 한 명을 끝까지 돕는 멘토링 러빙핸즈.
선생님!